입 크네. 얘도 좀 특이한 맵 많거든? 이건 몇 프로야? 와, 이건 좀 어렵다. 1.5%. 이건 좀 어렵거든요. 1.5%면 이제 슈퍼 X 정도 갈 정도 맵인데, 물론 뭐 제가 깨는 건 어렵진 않지만. 버그? 아하. 다시 갈게요. 보니까 쉽겠구만. 살짝 살짝 앞으로 가셔서 머리로 치시면 됩니다. 어떻게? 지금. 지금. 아니고요. 다시 갈게요. <laughs> 지금. 아니고요. <laughs> 다시 갈게요. 샷! 아, 어떻게? 아, 그냥 지나가자. 머리로 살짝 그 틈에 들어가서 이 머리를 집어넣는 거야. 그 머리가 강하잖아. 띠용띠용띠용 이렇게 가게 하는 것이요. 오케이? 무슨 말인지 알죠? 아! <laughs> 리듬 게임인가? 슬라이딩 하려면 원래 또 앉아야 돼요. 그냥 지나가는 걸까? 스피드 아닐까? 안 되고. 아니, 안 돼. 됐다! 바로 앞에서 멈추면 되는구만. 알았다! 바로 살짝 앞에서 멈추는 것이요. 정말 어려운데요? 핫! 핫! 아, 큰일났다! 아! <laughs> 두 개만 지나가면 되는데, 한 두세 개만 지나가면 되는데. 바로 앞에서 멈추면 앞부분 있죠? 모자 챙 부분에 딱 걸리는 것이죠. 잘 보세요. 야! 아니, 아니, 아니. 아, 무슨 동전 던지기도 아니고. 야, 요 정도 괜찮았다. 걸렸죠? 안 걸렸고. <laughs> 어? 왜 이렇게 차이나지? 됐다! 근데 여기서 이제 스피드를 못하니까 결국엔 앞에서 하는 컨트롤을 익힐 수밖에 없다. 그러니까 아주 조그만 픽셀. 오케이! 알아냈다! 됐어. 흰선에 맞추면 됩니다. 잘 봐. 다 써! 여맨! 간파해냈다. 건방진 녀석. 흰선에 약간 달랑말랑. 그렇지. 좋아요. 역시 결국엔 방법이 있었다. 달랑말랑. 오케이. 좋아요. 달랑말랑. 뭐야 이건. 비켜. 비키라고. 비켜. 엄마! 아! 아! 걸! <laughs> 아, 너무 빨리 가버렸다. <laughs> 간단하죠? <laughs> 신기한 맵 잘 만든다 이 사람도. 독일 사람하고 저 스마일맨인가요? 이름이 뭐야? 이름 일본어로 돼 있는데 뭡니까 여러분들? 뭐라고 써있는 거야? 읽어주세요. 일본어 아시는 분. 요게 이름이거든. 여기 국기 옆에 있는 거. 응? 14초? 14초 정말 빨리빨리 하면 가능하겠지. 리얼 팩맨? 아, 이름이 리얼 팩맨이야? 아, 팩맨이야 저거? 리얼 팩맨 영어로 쓰지 이거 일본어로 썼네. 신기한 녀석.